목자로 임명받은 남궁선입니다. 강서 목장에서 네 번째로 분가하였습니다. 복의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결단케 하시고 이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영광 돌립니다. 평세를 가는 첫날 목사님께서 카톡으로 격려의 메시지와 함께 세 번 중 적어도 한 번은 목자 헌신을 하셔야 합니다 라는 내용을 보고 정말 깜짝 놀라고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평세 기간 동안 평안과 은혜 부어주시고 결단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목자 헌신을 하고 예비 목자 임명을 받고 오늘 목자 임명을 받는 순간까지 주신 은혜가 참 많습니다. 목사님이 내주신 독후감 과제를 통해 책을 읽으며 여러 가지 궁금점을 해결할 수 있었고, 목적이 이끄는 삶을 통해 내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을 보게 하시어 비전을 품게 하시었고, 성공부를 통해 영적 성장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 되게 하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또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위로도 해주시고 말씀도 해주시고 무시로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셨습니다. 목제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려고 하는 나의 변화에 민감하게 결단케 하시고 나를 만져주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었던 기간이었습니다. 목자 헌신을 하고 보니 제가 참 이기적인 목원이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 생각대로의 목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니 수경이와 경주가 정착이 되어 포커스 목장이 세워지고 순옥 언니와 상희 언니가 우리 목장에 와서 정착되어질 때까지 제가 목장을 안 나가고 쉬었던 기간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는 목장에 목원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이 컸고 미안함도 그리 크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자리에 서고 보니 그때 저희 목자 목녀님의 속을 내가 많이 태웠겠구나, 참 안타까워 하셨겠구나 하는 생각이 이제야 듭니다. 참 철없던 목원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목자 목녀님 잘못했어요 하고 꼭 고백하고 싶었습니다. 목자 실습이 있던 날 목녀님이 식기도를 해주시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질 뻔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였습니다. 남편이 목장에 참석을 해도 단 한 번도 감사 고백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처음으로 감사 고백도 하고 기도 제목도 나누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또 상희 언니가 폰으로 댓글 달고 글 올리는데 힘들었다는 말을 듣고 남편은 우리 목원인데 컴퓨터를 줘야지 하더니 다음날 진짜 컴퓨터를 집에 가지고 왔습니다. 참고로 좋은 컴퓨터는 아닙니다. 처음 내가 목자 헌신을 하겠다고 남편에게 말했을 때 반대했던 남편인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찌 이런 일이 있을까요? 저희 목장 식구들 목자 실습 날 정말 놀라고 기뻤습니다. 이제 강서 목장의 품을 떠나 새로운 올리브 목장에 둥지를 틀려고 합니다. 아기새처럼 두렵고 떨림이 큽니다. 하지만 믿습니다. 올리브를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아기새가 잘 자라서 하늘을 날듯이 올리브 목장도 높이 비상하는 꿈을 꾸겠습니다. 4년 반이란 긴 시간 동안 목자 목녀님께 양육받을 수 있음에 감사드리고 상공부를 통해 많은 도움 주신 사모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 맞는 것 같습니다. 복의 자리에 우리가 찾아 나서야 복을 받는 것도 맞습니다. 재산가족 여러분, 망설이다 받을 복 덜 받지 마시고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